중에 복되신 하늘 어머님께 장미와 만발하고 신록이 온 대지를 푸르게 물들인 계절의 여왕 5월에 온 인류를 구원의 길로 이끄시는 하늘의 여왕 어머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리는 성모의 밤 축제에 저의 글을 올립니다. 가브리엘 천사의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어머님께서 몹시 놀라시자 천사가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여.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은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릴 것이다. 어머니께서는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하시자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이 너를 덮을 것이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하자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신 어머님의 겸손하신 순명에 우리 인류는 구세주 예수님을 보게 되어 원죄로 말미암아 구원받지 못할 죄인들을 천국에서 영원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신 사랑의 어머님께 마음 깊이 감사와 찬미를 드립니다. 어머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에 그 누구도 감당치 못할 큰 아픔과 슬픔을 십자가에서 내리신 예수님을 안으시고 오열하시는 고통을 겪으셨으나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과 승천을 성령 강림도 목격하신 은총의 어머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어머님을 하늘에 불러 올리시어 하느님의 사랑받는 딸, 성자의 존귀한 어머니, 성령의 선택된 천상 모유의 관을 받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머님은 세상 여인 중에 가장 으뜸이시며 모든 영예와 영광, 찬미를 받으셔야 마땅하신 우리들의 어머니이십니다. 오늘 구산성당 성모의 밤 축제에 우리 신자들이 어머니께 드리는 감사와 찬미의 기도와 노래 들으시며 어머님은 천상에서 기쁨의 미소로 바라보시며 사랑한다 나의 자녀들아 하시겠지요. 우리가 어렵고 힘들어할 때 어머님은 예수님 곁으로 오라고, 천상을 향하여 오라고 눈물로 기도하신다는 도움의 어머님, 사랑의 어머님, 저희도 사랑하고 사랑드립니다. 고맙고 고맙고 감사하고 또 감사할 뿐이외다.
예수 마리아 요셉 나자렛 성가정처럼 구산성당 신자 가정마다 성가정 되게 도와주시길 간구하며 성모님께 바치는 노래를 부르렵니다. 해와 같이 찬란하고 달과 같이 아름다운 성모님을 사랑해요. 별과 같이 반짝이고 저녁 노을 위에 계신 성모님을 찬미해요. 성모님 우리 위해 빌으소서. 성모님 이 노래를 당신께 바칩니다. 성모님 이 노래를 당신께 바칩니다.
이제.